네, 앞에 칠 번 문제랑 바로 연결되는 문제 설명인데요. 어, 선생님이 지금 이 문제를 또 다르게 변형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어떻게 변형할 거냐면 이거를 일부터 이십오까지 쭉 연결해서 쓰는 게 아니라 원위에다가 일부터 이백오십육까지 이렇게 쭉 쓰는 거예요. 그러면 이백오십육 옆에 일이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문제 조건을 어떻게 바꾸냐면 똑같이 첫째 번, 셋째 번, 다섯째 번, 일곱째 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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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우는데 만약에 마지막에 남는 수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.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마지막에 남는 수가 만약 이 번이라면 아까는 마지막 수를 구하라는 게 문제였잖아요. 근데 마지막 수가 이 번이 남았다면 어디에서 시작해서 어, 지우고 남기고를 반복했을까요? 어디서 시작했는지가 궁금하대요. 다시 마지막 수가 만약에 삼 번에서 시작했다면, 아, 마지막 수가 삼 번이 남았다면, 아, 삼 번은 남을 수가 없겠네요. 삼 번 말고 사 번. 사 번이 남았다면 어디에서 시작해서 지우고 남기고를 반복했을까요? 아까 쟤는 일부터 시작해서 일 지우고 이 남기고 삼 지우고 사 남겼잖아요. 그러면 그래서 이백오십육이 남았는데, 근데 어쨌든 어디서 시작하던지 간에 계속 뭔가가 지워질 거잖아요. 근데 만약에 지금 마지막 수가 짝수 번호가 남았다면, 짝수 번호가 남았다면 홀수를 무조건 지우기 시작했을 것 같거든요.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잘 보세요. 일 번부터 지우기 시작하니까 이백오십육이 남았어요. 자, 그러면 만약에 삼 번부터 시작하면 뭐가 남을까요? 지금 얘 한 칸 밀려서 여기서 시작했단 말이죠. 그럼 얘들을 어디로 보면 되느냐 하면 이 뒤로 보내면 되는 거예요. 그럼 아까 일 번에서 시작해서 마지막 수 이백오십육이 남았어요. 그러면 일 번에서 시작하면 이백오십육이 남았으니까 삼 번에서 시작하면 마지막 수가 몇 번이 되는 거예요? 그렇죠. 이 번이 되는 거죠. 어, 죄송합니다. 이 번이 남겠죠? 맞죠? 맞죠? 자, 그 다음에 만약에 오 번에서 시작했으면 오 번에서 시작했으면 당연히 삼, 사를 어디에 붙이는 걸로? 이렇게 뒤에 붙이는 걸로. 그럼 일 번에서 시작해서 마지막 수 이백오십육이 남았으니까 오 번에서 시작했으면 마지막 수가 사 번으로 보면 되죠.
그죠? 자, 그러면 선생님이 질문 하나 할게요. 마지막 수가 백 번이 남았다면 어디에서 시작해서 지우고 남기고를 반복했을까요? 네. 자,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네, 선생님이 스티커를 드릴게요. 네, 근데 우리 학원 찾아오셔야 돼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